남자친구가 전 여자친구를 자꾸 거짓말을 해요. 전 남자친구들 같은 거 다 솔직하게 얘기를 했는데 제가 원래 이런 거 신경 안 썼는데 사귀었던 흔적들이나 전 여친이 막 전화도 오고 친추 걸지 말라고 해도 친추를 걸고 자꾸 제 인스타도 염탐을 해서 인스타도 탈퇴했어요. 그것 때문에 자꾸 싸우기도 하고요. 왜 거짓말하는지조차 모르겠고 평소에도 다른 것들로도 거짓말 잘해요.
불타오르네.
아, 이거 좀 약간 너무 별로예요. 남녀 사이에 좋지 않은 얘기라고 생각하는 게 과거 이야기인 것 같아요. 그거에 대해서 정말 쿨하게 상관없어 라고 생각하면은 뭐 얘기하고 상관없지만 어쨌든 과정이 있었을 거 아니야. 근데 그런 거에 대해서 기분 나빠하는 사람들도 있거든. 옛날에도 전 남친한테 그랬지? 전 남친한테도 옛날에 사랑한다고 했잖아. 옛날에 전 여친한테도 맨날 그렇게 대했지? 막 이런 것들 굉장히 안 좋거든요. 이미 지금 서로가 같이 쿨하게 얘기하는 것 같은데 굳이 거짓말을 하고 전 여친이 전화를 온다는 거에 나는 이미 너무 별로였어요. 헤어지고 나서 친구로 지내고 이런 거 나는 좀 별로거든요. 전 여친이 일부러 더 그러는 것 같아. 그러니까 일부러 지금 여자친구가 싫어하는 거 알고 일부러 계속 더 그러는 건데, 근데 이때 더 얄미운 것은 남자친구죠. 더 화가 나는 건 헤실실거리고 있는 남자친구. 아니 왜 차단 안 해? 아니 왜 전화를 왜 받아줘? 아니 친추를 왜 걸어? 그럴 거면은 그냥 둘이 사겨. 남친이 난 이해가 안 가요. 전 여자친구가 매달리는 거래요. 매달리는데 전화를 왜 받아줘요? 발신자 제한으로 한다네요. 그거는 다 핑계예요. 발신자 제한을 안 받으면 되잖아. 요즘 세상에 누가 발신자 번호 제한으로 걸어요. 발신자 제한 걸려오는 것 자체가, 아! 발신자 번호 오는 거 보니까 딱 전 여친인데 꺼야지. 근데 굳이 그거를 받는다는 것은 알고 받는 거예요. 이런 사람은 빨리 좀 이렇게 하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. 절대로 좋은 사람 아니야. B 좋지 않습니다. B 이거 아닙니다.